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십일월 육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만 읽겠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아멘. 장장 칠 년에 걸친 성전 건축이 드디어 다 끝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자 솔로몬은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멋지고 웅장한 성전을 건축한 사람은 솔로몬 자신이지만, 그러나 솔로몬은 자기가 정말 대단한 일을 했노라고, 나 정도 되니까 이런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냐고 뭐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인정하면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마땅한 자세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아무리 잘 순종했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수고를 하고 비지땀을 뻘뻘 흘리고 또 대단한 헌신을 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려야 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을 높이거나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셨습니다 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우리 모두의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 중에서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제대로 순종한 것이 있다면 그렇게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물질 주시고 시간 주시고 무엇보다도 믿음 주시고 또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허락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홀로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각자의 인생을 통해서, 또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생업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서문교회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시 사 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이루셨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입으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셨다라고 솔로몬은 말합니다. 일찍이 다윗에게 하셨던 말씀, 그 말씀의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오 절부터 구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둘 만한 집, 즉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택하셨다는 것이고, 둘째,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다윗을 택하셨다는 것이며, 셋째, 다윗은 자기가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지만 그러나 다윗이 아니라 그의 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는 것, 그 세 가지 말씀입니다. 일찍이 다윗에게 하셨던 그와 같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셨다는 것이에요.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솔로몬은 그것을 또다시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우리가 똑똑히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빛이 생겨납니다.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말씀하시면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말씀 중 하나가 하나님께서 뭐뭐라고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는 표현이죠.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실패도 없이, 또 예외도 없이 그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다 성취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즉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사실 우리는 처음부터 거짓말을 굳이 뭐 의도하려 했던 것이 아닐지라도 자기 입에서 무슨 말을 꺼냈다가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부끄럽습니다만 저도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을 아직까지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서로 지금 얼굴 보기가 어려우니까 우리 성도님들 각 가정별로 짧은 인사 영상을 예배 광고 시간에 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 한 가정도 시작하지 못했죠. 저희 가정부터도 아직 찍질 못했고 또 저에게 영상을 보내주신 분도 아직 안 계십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반드시 이것을 꼭 하겠노라고 성도님들께 말씀드리기가 이제는 솔직히 좀 두렵습니다. 이처럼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또는 무관심이나 무능력 때문에 우리는 말한 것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옛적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제 신약시대에는, 즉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장 큰 소리로, 가장 분명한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멋진 성전을 지은 것, 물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친히 다 이루신 놀라운 사건이었지만, 그러나 그것은 사실 다윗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시고 온전히 이루실 일의 그림자요 모형에 불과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시는 참된 성전, 가장 영광스러운 성전의 참 원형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써 이 땅에 세우신 교회가 곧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전이요, 또 교회의 지체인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곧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이 세상 마지막 날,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고 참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드디어 완성될 것입니다. 그날 우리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친히 성전이시기에 이제 해와 달의 비침이 다 쓸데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비치는 성전, 어린 양이 그 밝은 등불이 되시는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성전에서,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을 영원토록 예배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흔들리지 말고 굳게 붙들어야 할 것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신실하고 참된 말씀입니다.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아들을 통해, 예수님을 통해 큰 소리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의 말을 우리가 백 퍼센트 온전히 믿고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참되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제 말도 너무 맹목적으로 믿지 마세요. 혹 제가 말해놓고 지키지 못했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거나 시험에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참된 믿음으로 굳게 붙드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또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설교를 통해, 성령을 통해, 아들을 통해 오늘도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의 그 참되고 신실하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저희들 날마다 믿음으로 굳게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과 사람들의 헛된 말, 무익한 말에 저희들 귀 기울이지 않게 하시고 미혹되거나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 믿음의 길, 순종의 길 끝까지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치른 후에 여전히 혼란한 가운데 있고 또 분열되어 있는 이 미국 땅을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우리 서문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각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경제적으로, 가정적으로, 신분적으로, 인간관계나 또 어, 생업에 있어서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를 하나님 아버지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어, 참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노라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셨노라고 하셨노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시고요. 우리 내일 모레 또 주일 예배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 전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